아침부터 바쁘네.
이거
태희가 뒤집었어?
응. 응?
<laughs> 아니, 예쁜 포즈 뒤로 가서. 옳지, 예쁜 포즈.
응.
두 잔 가격에 한 잔을 먹을 수 있길래. 어.
나 집안나.
이거야, 괜찮아. 아, 밥 먹어라. <laughs> 울었죠? 아까 엄청 울었잖아. 아. <laughs> 아이, 귀여워. 아. 응? 응? <laughs> 응. <laughs> 이도 없는 게 왜 이렇게 귀여워? 응? <laughs> 아이, 귀여워. 응? <laughs> 오, 두름. 크게 했어요. 응? <laughs> 에. 응. <laughs> 에이. 아이, 이뻐라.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덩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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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그리. 아, 누웠다. 일어나기. 와. <laughs> 뽀. 응?
뭐 먹는다고?
이거
이거.
하나 먹고.
안 드시겠다.
응. 담았어요?
말이야.
말이야.
맞아요, 좋아.
도와줘요.
좋아.
도와줘.
미안해,
어? 나갔대.
어디로 있다 갈게?
엄마도 몰라.
예약하는 거 아니지? 어? 신용카드.
안 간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안 가는 거야. 도착했어.
응.
신난다.
나다.
가자.
보자. 롤.
헬리! 신난다 한번 대줘.
신나.
신나? 우와, 신난다.
우와, 신나다.
아! 뭐야?
방학할 때 멋있는 차랑 스포츠카랑 찍어줘.
자, 고기 먹. 해도 되나요? 우와, 승아. 헉, 너무 진짜 맛있다. 와! 이.
우와. 자, 분홍색. 벨트도 메고, 옳지. 벨트도 차고. 자, 출발! 예!
그거 백차.
오! 슈! 옳지, 눌러봐. 옳지.
여기는 포드 모델 T 이거 봤지, 성호?
오, 파랑색, 옳지. 응?
이거 뭐해? 이거 보고 있어?
또 가고 있어. 옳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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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 눌러도 안 된다. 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조금 더 밟아줘? 조금 더 밟아. 뒷차 보여?
뮤지엄도. 앞으로 보고 해요. 뒤로. 앞으로 뒤로. 아빠 해볼게. 성호 일로 해봐. 네.
그거?
오, 이거 어때? 다시 해봐. 이거 어때?
진짜 커서.
우와, 여기서 은찬이랑 준이랑 유미가 그치? 봐요? 뜨거워, 뜨거워, 바로 나와. 물 마찬이랑
이제 은찬이랑 준이랑 유미랑.
유미랑, 그치?
이건 튀김이야.
이거?
두 손으로 해야 될걸.
이거를
응? 왜?
가짜 초콜릿, 가짜. 먹는 초콜릿이 아니라.
또?
쓰레기통에 있어. 쓰레기통에.
볼로또?
<laughs> 버렸어, 미안.
응,
응. 응. 줄래?
여기도 초콜릿 나와요.
초콜릿 나와요?
여기도
거기서 어디 갔어요, 초콜릿?
보여줘요.
버렸어요? <laughs> 누가 버렸어요?
몰라.
몰라?
응.
응.
네. 이거 주차.
너무 귀여워.
찍지 마.
왜?
맥주 하나 먹어야겠다.
응? 잠 좀 깼어? 잠 좀 깼어? 네. 519. 빠라바라빠. 빠라바라. 빠라. 여긴 뭘까? 수영장인가? 갔다 와. <laughs> 아이, 신나. 변기?
어때?
변기 얘기는 안 하던데.
아니요.
이거예요?
응. 이게 보고 청소해요.
거야. 경찰차도 새로 생겼네? 경찰차 어딨어요?
응.
응? 그거 안. <laughs> 윤호야.
같이 가?
너무 빨라.
엄마 너무 빨라? 어? 은호야. 응, 토했어. 내 옷에.
뒤로 뒤로 뒤로.
토끼 같은 무슨. 하핫. 하핫.
움직여라.
요.
확실히 애들 그렇게 막.
갈 거 아니잖아. 엄마가 호호해줄까? 해줄 수 있냐는데? 하나밖에 없어서 은성이랑 은하를 둘 다 데리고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돈을 벌면은 부부끼리 이렇게 재밌게 놀러도 다니고 선물도 사고 그래야 되는데 못 벌어서
맛있어? 자,
엄마만 바라보고 있네.
은하수?
은하수?
은하수!
아까 빠른 별열차 봤지?
뭐,
떨어진다.
엄마 떨어졌어요. 엄마 잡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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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잡아봐.
너무 좋아.
갈 거예요.
아빠 양치 좀 할게. 아, 양치 좀 하고 싶다.
뭐 한다고? 다시 얘기해봐.
무도에 들어갔어. 다 왔고요.
잠수할 거야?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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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어디 가요? 잠수!
아, 그만.
안 수영한다. 봐. 승호 수영 보여줘. 수영하는 거 보여줘.
<laughs> 이게 뭐야?
그 수영이야. 승호 아깐 잠수한다더니.
아빠 잠수 해봐라. 어.
너시. 엄마도 씻으세요. 왕자님. 형아 믿겠어. 엄마한테 말해봐.
수영장.
보였다.
엄마 수영장 가봐. 왜 얘기 안 해줘? 부끄러?
엄마도 수영장 가봐. 진짜 재밌어.
응.
아빠 선물.
너무 진짜. <laughs> 이게 뭐 표정 봐. 욕하는 거 같은데. <laughs> 렉 걸렸다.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가까이서 밑에서 찍어봐. 오! 오!
3단 비행기.
오. 자, 동생 비행기 출동. <laughs> 자, 3고추, 3고추. 자, 꼭대기 1번, 2번, 1번 나, 2번 승호, 3번 윤호. <laughs> 우와!
아빠 나
승호 몇 번? 위로?
아빠 오늘 마지막 체력 다 쓴다 이제. 이것도 재밌다?
그러면 승호는 아빠 비행기, 남자 비행기.
비행기요.
오, 승호 밑에 뭐가 보여? 윤호 보여?
우와!
<laughs> 잡으면
엄마 비행기! 엄마 비행기가 더 재밌지?
아빠 비행기, 아빠 비행기.
엄마 비행기 숭숭숭숭.
뽀뽀를 해야 갑니다. 뽀뽀를 했습니다.
올리고 해봐.
찍어야지.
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올리기만 하면 돼.
고구마 비행기.
폴리스카 뭐 나가신다 뭐라고?
나고 싶다.
길을 비켜라.
싶다. 싶다야. 피부도 나고 싶다.
응, 산이 없어, 산이.
나는
승호처럼 먹는 거 손으로?
아빠 묻는 거 싫어해서 그래.
아니, 이거 다 묻었어.
이거 먹어봐.
계란 줘? 이거 줘?
부자의 아침. 뭐야? 엄마 한 입 줄 거야? 아, 너무 맛있어요. 승호가 줘서. 윤호 먹고 싶어? 아니, 그 표정이 안 나와. 다시 말해봐. 진짜 맛있어 이렇게.
보리차.
알랄라?
알라알라?
응.
엄마 봐줘. 찌찌야? 뭐가 찌찌야?
응.
아, 거기 찌찌 묻었어? 응. 그거.
엄마.
코? 코?
엄마.
콧구멍?
아니.
먹을 거야?
아니야.
아, 집에.
뭐지? 네?
우리 집. 우리 집에. 에헤이.
<laughs>
승호야, 엄마 그렇게 먹으면은 호두 과자 못 줘요. 그냥 먹어요. 응.
꿀조끼다. 우와.
우와, 진짜 크다.
맨날 맨날
맨날 맨날 뭐라고?
맨날 맨날 또.
떠?
응?
써? 아, 쓰냐고?
응.
자동차를?
응.
아, 자동차? 맨날 맨날 쓰지 않을까?
응.
응. 맨날.
이!
토니 기차 아니 하고 이거 저거
아기 판다.
하나 탔나? 바나나 먹고 싶어?
3, 3.
니네들은 안 돼. 안 되는 사이야. 아, 언제 와?
좀.
성이는 잘랐어. 승호 안 잘라도 잘 먹잖아. 응.
떨어져.
잘라줘? 알았어. 일단 먹어.
너무
옳지.
먹어봐, 원상아도.
옳지. 아유, 잘 먹. 아이고, 잘 먹네. 준성이 입에 들어가는 하고 유미가 물었어요. 기차야. 준이가 말했어요. 승호야, 책 안 볼 거야? 어?
이거
이거 뭐?
또.
이거는 그걸로 안 돼, 승호야. 이거는 그걸로 안 돼. 어. 꼬치람을 듣지 않을까? 괜찮을 거야. 개구쟁이 특공대는 조심조심 빠른 별호로 올라탔어요.